우리는 가족입니다. 이 말이 법적으로 인정될 수 있을까요? 결혼했지만 서로 돌보지 않고 학대와 폭력 속에 살고 있다면 그들도 가족일까요? 누가 가족이고 누가 가족이 아닌가요? 법이 규정한 가족과 삶 속에서 체험되는 가족 사이에는 커다란 간극이 있습니다. 검찰 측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은 제도적 기반 위에 존재하며 사회 안정의 기초가 되기에 명확한 정의가 필요하다. 혈연 중심의 가족은 오랜 역사와 문화적 정체성을 반영하고 있다. 가족 제도를 확장하면 복지 남용과 법적 분쟁이 커질 수 있다. 하지만 변호 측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가족은 돌봄과 책임의 관계입니다. 혈연만으로 가족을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가족의 본질은 관계입니다. 그 관계가 반드시 혈연일 필요는 없습니다. 헌법과 인권의 관점에서 가족 개념은 다양성을 반영해야 합니다. 혈연 중심 가족 제도가 오히려 가족 해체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례로 보겠습니다. 한부모 가정의 엄마 A씨는 남편 없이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단촐한 가족이지만 아이와의 관계는 그 어떤 가족보다 돈독합니다. 또 다른 사례, 성소수자 커플 B씨는 오랜 세월을 함께 살고 있지만 법은 그들을 가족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서로의 상태를 확인할 권리조차 없습니다. 이들은 묻습니다. 사랑하고 돌보는 사람이 가족이 아니라면 과연 가족은 무엇인가요? 이제 우리는 가족을 새롭게 정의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가족은 생물학적 경계를 넘어서는 관계, 사회적 책임과 돌봄의 연대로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가족은 피가 아닌 마음으로 맺어집니다. 가족의 의미가 변하면 사회의 품격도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족은 법이 정한 제도일까요? 아니면 마음을 나누는 관계일까요?